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매니저입니다. 오늘 영상도 일 초 스킵 없이 저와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볼 종목 엘앤씨바이오입니다. 엘앤씨바이오 오늘 가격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엘앤씨바이오 시가 오만 팔천오백 원으로 시작했고요. 육만 사천구백 원 십삼 퍼센트 우리 급등 만들어서 장 마감했습니다. 우리 엘앤씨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 살짝 아쉽겠지만 제가 어느 가격대에 있으신 분들 좀 털고 가자라고 해서 우리 오늘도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몇 계십니다. 자, 엘앤씨바이오 엄청나게 지루한 하락장 이어가다가 이제 반등 시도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엘앤씨바이오 차트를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있죠. 그동안 막혀있던 흐름이 오늘 캔들로 명확하게 뚫렸다는 점입니다. 중요한 가격대에서 계속 눌리던 구간을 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위로 돌파했고 그 과정에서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이런 표현 많이 쓰죠. 혈이 뚫렸다. 지금 차트 상태가 딱 그 표현이 맞는 구간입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계속 눌리던 이평선 위로 다시 올라섰고 아래에서 받쳐주던 지지선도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이 추세가 다시 살아났다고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놓고 보면 이 분위기가 좋아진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주가가 바닥에서 의미 있게 반등했고 그 반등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추세 전환을 시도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다만 여기서 꼭 짚고 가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엘앤씨바이오 무슨 종목이죠? 네, 바이오 종목입니다. 바이오 종목의 가장 큰 특징은 캔들이 예민하다는 점입니다. 물론 요번에 우리 이 로봇에서 다음 수급으로 넘어가서 뭐 우주, 원전, 뭐 조선, 바이오가 올 줄 알았더니 이런 수급이 먼저 타고 다음이 오늘 바이오가 좀 수급이 많이 몰린 것도 있습니다. 한번 움직일 때는 시원하게 움직이지만 반대로 흔들릴 때는 일반 종목보다 훨씬 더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오히려 좋은 캔들이 나왔다고 해서 아무 대응 없이 따라가면 오히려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이 바이오 종목은 방향만 맞추면 된다라는 접근이 잘 통하지 않습니다. 항상 중간중간 변동성을 줍니다. 위에서 흔들고 아래에서 흔들고 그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체력을 계속 빼는 구조입니다. 지금 엘앤씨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흐름은 좋아졌지만 이제부터 나오는 캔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윗꼬리가 길게 나오는 날도 있을 수도 있고 갑자기 눌림이 나, 나오는 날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정말 힘들어집니다. 조금 오른다고 욕심이 생기고 조금 빠지면 불안해지고 이 상태가 되면 좋은 흐름을 보면서도 우리 수익을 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좋아 보인다 해서 끝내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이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 어디까지는 가져갈지, 이 어디가 무너지면 정리할지 이 본인만의 기준을 세워 두셔야 됩니다.
엘앤씨바이오는 지금처럼 흐름이 살아나는 구간에서는 잘만 대응하면 우리 충분히 좋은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대응 없이 들고만 계시면 이 예민한 변동성에 휘둘릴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엘앤씨바이오는 혈이 뚫리면서 분위기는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이 바이오 특성상 캔들 하나하나가 예민하기 때문에 반드시 대응이 필요합니다. 같이 차분하게 대응하면 이 손실은 줄이고 이 좋은 흐름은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엘앤씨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오늘 갑자기 갭상승해서 갑자기 이렇게 뛰어오른 분위기에서 이 실시간 대응 정말 필요하죠. 본업도 하셔야 되고 육아도 하셔야 되는 분들, 이 바이오 조그만한 이슈, 뉴스 찌라시만 나와도 이 주가 굉장히 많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시간 대응 꼭 필요하죠. 하지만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 이 대응 잡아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대응 타점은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오 초면 끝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엘앤씨바이오 대응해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대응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육만 보내주셔도 대응 같이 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대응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엘앤씨바이오 수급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이 개인 수급과 이 세력 수급의 방향이 완전히 갈렸다는 점입니다. 먼저 개인 수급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개인 투자자들은 전반적으로 이 차익 실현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나온 하루였습니다. 물론 당연한 겁니다. 주가가 단기간에 빠르게 상승하면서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판단하신 분들이 이 수익을 확정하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나타났습니다. 이 부분 전혀 이상한 움직임이 아닙니다. 주가가 많이 오른 종목에서 개인들의 차익 실현이 나오는 것은 아주 정상적인 시장 반응입니다. 중요한 건 그 다음이죠. 개인들이 물량을 내놓는 동안 그 물량을 누, 누가 받아갔느냐입니다. 수급표를 보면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그 외 주체들이 오늘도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개인들이 던진 물량을 세력 쪽에서 흡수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주가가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세력들이 빠지지 않았다는 뜻이기 때문이겠죠. 보통 주가가 단기 급등하면 세력도 같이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엘앤씨바이오는 그렇지 않습니다. 즉 개인은 수익을 확정하고 나가고 있지만 세력들은 아직 이 구간을 이 정리 구간으로 보지 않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수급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주가는 많이 올렸지, 올랐지만 주도 세력은 여전히 매수 쪽에 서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가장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이 감정적인 대응입니다. 주가가 올랐다는 이유만으로 무작정 따라붙는 것도 위험하고 반대로 개인 매도가 많다고 해서 겁먹고 던질 필요도 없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방향이 아니라 이 대응입니다.
조정이 나오면 어떻게 할지, 다시 거래량이 붙을 때 어떻게 할지 미리 기준을 세워두셔야 됩니다. 엘앤씨바이오는 지금 수급 구조만 놓고 보면 아직 흐름이 끝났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개인 물량이 정리되는 과정에서 주가가 한 단계 더 정리되고 다음 흐름을 준비하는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흔들림은 나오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흔들림 속에서도 이 세력 수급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엘앤씨바이오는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많이 나왔지만 그 물량을 세력들이 받아가고 있는 구조입니다. 주가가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에서도 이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은 여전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런 종목은 가만히 바라만 보면 수익이 안 됩니다. 가치 흐름을 체크하면서 차분하게 대응하셔야 우리 손실을 줄이고 더 좋은 수익으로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예측이 아니라 대응입니다. 끝까지 같이 대응하면서 이 흐름 좋은 수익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누가 사고 팔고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 못 하시니까 저 주매니저가 대신 대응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댓글에다 링크 들어오시거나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육만 보내주셔도 같이 대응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엘앤씨바이오 기사 한 가지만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엘앤씨바이오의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흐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엘앤씨바이오의 중장기 전망은 여전히 좋습니다. 단기 주가 변동성에만 흔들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이번 기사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유통망 확대, 이 두 번째는 이 메가플러스 글로벌 진입 가속화입니다. 엘앤씨바이오는 단순히 제품을 하나 잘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지금은 어디에서 얼마나 많이 어떻게 팔 수 있느냐의 단계로 넘어와 있습니다. 이번에 언급된 엘앤씨 차이나 그리고 중국 단전역 인근 유통망 구축은 이 회사가 중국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겠다는 신호로 보시면 됩니다. 중국은 의료 미용, 재생 의료 시장 규모 자체가 다릅니다. 왜냐면 한국에 여행 와서 막 강남의 피부과 손님들 차고 넘치죠. 이 시장만 놓고 보면 한국의 몇 배 수준입니다. 그 시장에 안정적인 유통망을 깔아두고 이 메가플러스 같은 핵심 제품을 올려놓겠다는 전략입니다. 특히 기사에 언급된 이 메가플러스 현지 생산 허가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건 단순 수출이 아니라 현지 생산, 현지 판매 이 구조로 가겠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되면 가격 경쟁력, 물량 확대, 시장 침투 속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런 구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시장이 거-, 시장이, 시간이 걸렸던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준비 과정이 하나씩 현실로 드러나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가 이미 많이 오른 상태라서 이미 끝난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 스토리만 놓고 보면 지금은 끝이 아니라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이 구간에 가깝습니다. 물론 바이오 종목 특성상 중간중간 조정도 나오고 캔들도 예민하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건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건 이 대응입니다.
올라갈 때만 바라보는 투자가 아니라 흔들릴 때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이 수익과 손실을 가르는 포인트가 됩니다. 엘앤씨바이오는 유통망 확장, 중국 시장 진입, 그리고 메가돈 플러스라는 핵심 제품까지 이 스토리가 아직 이 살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엘앤씨바이오는 단기 변동성은 있을 수 있지만 사업 방향성과 이 성장 스토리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흔들릴 때 포기하는 종목이 아니라 차분하게 대응하면서 가져가야 할 종목입니다. 앞으로도 같이 흐름을 체크하면서 조급해하지 않고 대응을 통해 수익을 연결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댓글 하단 링크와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육만 보내주셔도 엘앤씨바이오 주주 여러분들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이 대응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지금 이 반등 아쉬우신 분들 너무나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 그런데 우리는 이 와중에 기다리면 안 되죠. 매일매일 수익으로 연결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장 마감 전 매일 두세 가지 이 매수 사인 드리죠. 이거 상한가도 가능하고 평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급등 만들어 주는 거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가 주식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있죠. 이 손실 줄이고 수익 보는 거죠. 하지만 손실 보는 건 너무 쉽고 수익 보는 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매니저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장 마감 전에 매일 두세 가지 이렇게 매수 사인 드리죠. 약속의 세 시 무료 실전 매매방에 매일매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확한 재료와 정확한 종목과 정확한 이유로 이렇게 제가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수, 수익 도와드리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떤 종목으로 어떤 이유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 가져가고 계신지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신호드렸던 리브스메드입니다. 이 해외에 본격 진출에 이 주력, 주력 제품 고성장과 그리고 바이오 수급 교체로 됐죠. 우리 바이오 수급이 계속 몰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리브스메드 고가 이십구 퍼센트 급등 만들어줬고요. 장중 기준 칠만 팔천 원 수익 봤습니다. 자, 리브스메드도 제가 장 마감 전에 이렇게 사인 드렸던 종목입니다. 리브스메드 잘 대응하셔서 현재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무료 급등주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이 홍콩 및 싱가포르에서 해외에 엔디알 진행하고 있죠. 그리고 또 바이오 수급 똑같이 몰려서 우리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고가 기준 이십삼 퍼센트 급등 만들어줬고요. 장중 기준 이십삼만 팔천 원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에이비엘 바이오도 이렇게 장 마감 전에 신호드렸던 종목입니다. 잘 담아가셔서 현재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호드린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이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핵심 요새 이 배터리 쪽으로 이차전지 쪽으로 엄청나게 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고가 기준 십구 퍼센트 급등 만들어줬고요. 이 장중 기준 이십만 삼천 원 수익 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도 제가 이렇게 장 마감 전에 사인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비엠도 우리 수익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종목 모두 수익 보고 있습니다. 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여기에 뭐 백만 원씩 아니면 십만 원씩 아니면 한 주씩이라도 구매를 하셨으면 다음날 무조건 우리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많이 말씀드리지만 이 복리 수익 정말 중요합니다. 본인이 시드머니 백만 원이 있는데 하루하루 삼 퍼센트만 수익 보면 이거 백 일이면 천구백만 원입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만약에 오백만 원이 손실이 났다 치면은 물론 한 번에 플러스로 만들면 좋죠. 하지만 그게 힘드니까 이 무료 급등주 받으셔서 이 계단식으로 천천히 수익 쌓다 보면 무조건 이렇게 언젠간 플러스로 바뀔 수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무료 급등주 드리는 거 돈 받고 드리나요? 아닙니다. 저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수익 챙겨 드리려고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무료 급등주도 똑같습니다. 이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하는데 오 초도 안 걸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매일매일 공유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받아가셔서 우리 손실 줄이고 이 수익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 불편하시다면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육만 보내주셔도 이렇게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공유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와 번호로 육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한테 궁금하신 종목 말씀해 드리면 정리해서 올려드리고요. 그날그날 나오는 뉴스들, 이슈들, 뭐가 좋고 뭐가 안 좋고 미국이 어떻고 유럽이 어떻고 손 아프게 밤잠 설쳐가면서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돼서 이렇게 수익 봤다고 이렇게 인증도 해주셨습니다. 먼저 수익 인증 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 드립니다. 자, 하지만 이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도 그렇고 제가 수익 인증 올려드리는 거 다 거짓말이다, 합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아직도 여럿 계시더라고요. 자, 오른쪽에 텔레그램 보이시죠? 실제로 운영 중인 방이 있습니다. 우리 일월 마지막 주 주요 일정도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 토큰주, 우리 스테이블 코인 이것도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렸죠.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코스닥 우리 올려드리고 엄청 많이 올려드립니다. 뭐 이차전지 배터리 올려드리고, 우리 현재 로봇 다 빠지고 있죠. 조심하셔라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 보시면 수익 인증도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는 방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생각하기엔 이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받으셔서 수익 나는 것도 좋은데 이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여기에 제가 올려드리는 자료만 보면 이 주식하시는 이 눈이 달라지실 겁니다. 정말 중요하고 핫한 내용들 올라올 때마다 제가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들어가고 싶은데 입장료는 얼마일까요? 아니죠. 이것도 백 퍼센트 제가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도 똑같습니다. 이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하는데 오 초도 안 걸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이 대응 타점 잡아드리죠. 그 다음에 궁금하신 종목들, 관심 있으신 종목들 말씀해드리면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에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세 가지 우리 장 마감 전에 매수하셔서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받으셔서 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수익 나고 있는 것들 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뿐만이 있는 게 아니죠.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육 보내주시면 제가 하는 모든 무료 혜택들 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오셔서 모든 무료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도 무료 급등주로 좋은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엘앤씨바이오 한번 알아봤습니다. 엘앤씨바이오 정말 의미 있는 반등 만들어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눌림은 있겠지만 우리 엘앤씨바이오 저는 아직 더 갈 여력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대응해서 우리 좋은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에 수익이 더 많으셨으면 정말 좋죠. 근데 손실 많이 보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계시니까 저 주매니저가 이천이십육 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 좋은 수익 연결할 수 있게끔 노력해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채널 성장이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한 주의 시작 화이팅 하시고 이번 주도 힘찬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우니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